안녕하세요. 실버플래너 강민입니다. 오늘은요, 특별한 요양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곳의 이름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요양원입니다. 이곳은 논산에 위치해 있으며 어르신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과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곳의 시설과 프로그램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의 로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공간에는 편안한 의자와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르신들이 티비를 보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특히 로비 한쪽 벽면에는 어르신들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 작품들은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것으로 그 솜씨를 자랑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곳은 안전과 청결을 위해 손소독기, 공기청정기, 그리고 비상벨 수신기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로비를 지나 생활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따스한 햇볕이 들어오는 이곳에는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자동 모터 침대와 티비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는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 안전바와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직접 배식해 주시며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케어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요양원의 프로그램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체조 프로그램으로 시작하는데요. 어르신들이 요양보호사 선생님과 함께 체조를 하며 몸을 푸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한삼을 활용한 노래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어르신들이 한삼을 들고 노래에 맞춰 흔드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실로폰 연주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어르신들이 강사님의 안내에 따라 실로폰을 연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옆에서는 색칠 프로그램도 진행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꽃 그림을 준비해 주셨는데 어르신들이 색칠을 하면서 작품에 생명을 불어넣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직접 책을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책을 감상하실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는 간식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이 맛있는 간식을 즐기며 허기를 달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논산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요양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복한 시간을 제공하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있는 이곳은 정말 특별한 요양원입니다. 충청남도 논산 요양원을 찾고 계시거나 혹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요양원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 실버플래너 강민에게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